마카오 쑤안라펀 맛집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여기는 식당 이름이 쑤안라펀인데요. 쑤안라펀은 매콤하고 새콤한 김치찌개 맛이에요. 그래서 한국인 입맛에 잘 맞거든요. 메뉴는 영어를 잘 못 알아들으셔서 그냥 세트 메뉴 에이 원 일 번에 있는 육십구 원짜리 시키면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여기에 토핑이 계란과 차돌박이가 포함된 가격이에요. 그리고 파리지앵 호텔 오 층 푸드코트에도 쌀라펀이 있는데요. 여기는 토핑을 안 넣어도 쏘안라펀 식당보다 맛있는데 토핑 하나도 안 넣은 가격이 쏘안라펀 차, 차돌박이 넣은 가격이랑 비슷해요. 근데 쏘안라펀보다 맛있어서 저는 여기도 자주 가는데요. 쌀라펀 좋아하시면 여기도 추천해요. 그리고 타이파 빌리지 스타벅스 바로 옆에 마카오 뇨자라는 소내장 요리 파는 곳이 있는데요. 여기는 항상 줄이 엄청 길고 내장이지만 비린내 안 나서 맛있거든요. 근데 소창자는 냄새 나니까 절대 시키지 마시고 무하고 소곱창 위주로 시키면 정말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카레로 양념해서 그 소내장 향이 별로 안 나요. 소내장파에게 추천합니다. 두 명이서 중짜 하나 시키면 육십오 원 정도 하는데 맛 보기에 적당한 양이라서 괜찮은 것 같아요. 마카오 쏘안라펀 식당은 세나도 광장과 타이파 빌리지에 있으니 호텔에서 가까운 곳으로 가셔도 둘 다 맛은 똑같더라고요. 파리지앵 호텔 푸드코트 쌀라펀집도 진짜 맛있으니까 꼭 시간 되시면 가보셨으면 좋겠어요. 쏘안라펀 면은 흑면과 백면 중에 고르라고 하는데요. 흑면이 좀 맛있고 맵기는 중간으로 하면 되고요. 추가로 보통 연유빵이나 볶음밥을 시켜 먹는데 이 둘 다 맛있으니까 시켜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현금만 받아요.